고려 대장경은 문집용 유교 목판과 형태는 비슷하지만 글자의 크기와 제작 기법이 크게 다르다. 글자의 모양에 따라 칼날이 움직이고 글자는 부처님의 가르침 그대로 세상에 태어난다. 고려 대장경의 경판 숫자는 8만 장이 넘지만 이 가운데 반야심경은 딱 한 장뿐이다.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8만 대장경의 글자의 모양과 크기는 신기할 정도로 거의 균일하다. 8만 1258판, 앞뒤 양면에 글자가 새겨져 있어 양면 판수만도 16만여 면에 이르지만 마치 한 명이 글씨를 쓰고 각수가 판각을 한 것처럼 너무나 비슷하고 수려하다. 모두 5238만 2960자인 글자가 한결같이 고르고 정밀한 서각예술품이다. 5238만 자는 조선왕조 500년 내내 만들어온 조선왕조실록의 전체 글자 수와 맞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그 규모를 짐작해야 한다.
그 당시에 글씨를 잘 쓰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오랫동안 합숙 훈련을 시키면서 거의 흡사한 글씨체가 나오도록 훈련을 받은 거지요. 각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 당시에 물론 초조대장경과 속장경을 만든 사람들의 어떤 후예들이 각을 하는데 기본적인 소양은 가지고 있었다 할지라도 사실 팔만대장경 경판을 주조하기에 앞서 상당한 기간 동안 어떤 연마의 과정이 있었다고 보아집니다.